실을 이렇게 잡아서 세 번째 단은 이 하얀 실로 떠주는 거예요. 어떻게 떠주냐면요. 처음에는 얘를 이렇게 걸어서 겉뜨기처럼 한 코를 떠주고요. 그 다음에는 실을 앞으로 놓고 왼쪽 바늘에 걸린 코를 이렇게 그냥 넘겨만 줄 거예요. 오른쪽 바늘로. 그리고 다시 겉뜨기 하고 실을 앞으로 넘기고요. 그 다음에 왼쪽 바늘에 걸린 코를 이렇게 오른쪽으로 넘겨만 주세요. 그리고 다시 반 실이 앞으로 있는 상태에서 겉뜨기, 실을 앞으로 놓고 왼쪽 바늘에 있는 코를 오른쪽으로 넘겨줄 거예요. 그리고 다시 실이 앞에 있는 상태에서 겉뜨기, 실을 앞으로 놓고 왼쪽 바늘에 걸린 코를 오른쪽 바늘로 옮기고요. 실이 앞에 있는 상태에서 겉뜨기를 떴습니다. 이거를 계속 반복하시는 거예요. 요 코 다음 요 여기까지 앞으로 놓고요. 왼쪽 바늘에 있는 코를 오른쪽으로 옮기고요. 실을 앞에 둔 상태에서 겉뜨기를 뜹니다. 실을 앞으로 두고 왼쪽 바늘에 있는 코를 오른쪽 바늘로 옮기고 실이 앞에 있는 상태에서 겉뜨기, 실을 다시 앞으로 놓고 왼쪽 바늘에 있는 코를 오른쪽 바늘로 옮기고 실이 앞에 있는 상태에서 겉뜨기, 실을 다시 앞으로 놓고 왼쪽 바늘 코에 있는 코를 오른쪽 바늘로 옮기고 실이 앞에 있는 상태에서 겉뜨기, 실을 앞으로 두고 왼쪽 바늘에 있는 코를 오른쪽으로 옮기고 실이 앞에 있는 상태에서 겉뜨기, 이거를 한 단을 쭉 반복해 주세요.